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들 입장 해주세요. 자,
어, 유준이 엄마 명재정입니다. <laughs> 아, 먼저 이렇게 무더운 여름날 저희 유준이 첫 번째 생일 축하, 축하해 주시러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성장 동영상 보면서 눈물이 날 줄 알았는데 채광 때문에 잘 안 보여서 웃음만 나네요. <laughs> 아, 이게 예전 같지 않아서 돌잔치에 초대하는 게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 죄송한 마음도 컸는데 이렇게 오늘 와주신 한 분 한 분 얼굴 다 기억하고 마음으로 감사드리고 꼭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요. 자, 촛불 점화해주세요. 좋습니다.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나 큰 목소리로 자, 축하해드렸고요. 자, 촛불 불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좋습니다. 아, 맞습니다. 청진기입니다. 나중에 성형외과 의사님 그리고 치과 의사님 돼가지고 돈 많이 벌으라고 준비했습니다. 어, 벌써 의사들 준비를 마쳤고, 자, 세 번째는 마패겠죠? 마패는 공부 잘해가지고 박사님 되라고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우리 아빠분, 자, 공부 잘하셨나요? 전교 일 등 했습니다. 아, 진짜 뭐 믿을 수는 없어요. 자, 일단 좋아요. 자, 우리 엄마는요?
잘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볼 때는 잘했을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살짝 민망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오른손을 한번 번쩍 한번 들어볼게요. 오른손 번쩍 들어주시고, 자, 갑니다. 유준아! 자, 유준이의 선택은, 자, 우리 엄마 갑자기 걱정 근심이 가득합니다. 안 잡을까봐. 자, 과연 유준이는 뭘 잡을까요? 좋습니다. 자, 유준이가 돈을 집었는데, 아, 놨다가 다시 한번 돈을 만지작거리는데 돈을 잡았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자, 몇 번인가요?
육십오 번이요.
육십오 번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주세요. 자, 앞으로 나오세요. 자, 앞으로 나오실 때는 어깨춤을 무조건 춰야 됩니다. 어깨춤을 추면서, 어깨춤, 좋아요. 어깨춤 추면서 앞으로 올게요.
엄마예요.
문세 친구, 그 유명한, 야, 그 절친의 상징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유준이한테 잘 살라고 덕담 한마디 부탁을 드릴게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만나고 재밌게 지내보자. 건강해야 돼. 안녕.
네, 저 축하합니다. 칠십칠 번, 칠십칠 번 안 계신가요? 안 계신가요? 앞으로 어깨춤이 없으니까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어깨춤 장전.
아우, 빨라. 어떻게 되시나요, 관계가?
네, 저도 문세
여기 뭐 문세 친구 아닌 사람. <laughs> 내가 볼 때 다 문세 친구만 오신 것 같은데 좋아요, 좋아요. 자, 일단 선물을 한번 드려보겠고요. 선물 드리겠고, 자, 평소에 우리 엄마 많이
<laughs> 그래서 성격이 너무
아, 성격이 좋다. 다른 장점은?
예뻐요.
아, 예쁘다. 다른 장점은?
아, 날씬해요.
아, 날씬하다. 야, 좋습니다. 자리해 주십시오. 자, 좋습니다. 자, 장점이 굉장히 많은 우리 엄마를 드리겠고, 자, 우리 관계가 좀 궁금하시네요.
네, 유준이 고모부입니다. 또 앞으로 더 튼튼하고 건강하게 자라서 아, 훌륭한 사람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래 갑니다. One, two, three, four. 자, 유진이 보면서 유진이 웃을 때까지 춤 한번 발사할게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자, 좋아요, 좋아요. 자, 좋아요, 좋아요. 자, 정말 저랑 약속 한 가지만 해요. 자, 어디 가서 춤추지 않기. 자, 좋아요. 어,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유준이 딱 보고서, 자, 유준이 보고 덕담 한마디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쁘게 잘 커.
아, 예쁘게 잘 크라고 또 좋아요. 네 집 자식입니다. 좋습니다. 자, 관계가 좀 궁금해집니다. 어떤 관계시길래 이렇게 태명을 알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어, 와이프 친구.
아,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자, 혹시 직업이?
대한민국 건축 판사입니다.
아, 역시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좋습니다. 자, 일단 선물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 정말 멋있게 우리 마지막 하객입니다. 마지막 덕담 한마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유준아 삼촌인데 어, 항상 건강하고 잘 크고 십구 년 있다가 삼촌이랑 소주 한잔 하자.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좋습니다. 제가 볼 때 소주 먹다가 갈 것 같아요. 소주 너무 잘 먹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아빠께서 와주신 하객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라는 의미의 그런 인사 말씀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유준이 아빠고요. 여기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또 조촐한 자리지만 정말 감사합니다. 유준이의 첫 번째 생일 정말 다시 한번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음, 나가실 때 어, 소정의 선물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 하나씩 들고 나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준이 잘 키우겠습니다.
꼭 사랑한다라는 그런 메시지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예쁜 유준이를 이렇게 낳아줘갖고 정말 고맙고, 그 일 년 동안 어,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어, 앞으로 남은 이제 유준이 성장하는 동안 열심히 키우자. 사랑하고 고마워.
아, 좋습니다. 저희 휴지 하나만 좀 주시겠어요? 네, 우리 엄마 아빠가 자, 좋아요. 자, 좋습니다. 참 웃음도 있고요. 참 이렇게 감동도 있는 돌잔치였습니다. 제가 유준아 하면은 사랑해라고 해주시겠습니다. 유준아! 유준아! 마지막으로 유준아! 입니다. 자, 자 정말로 와, 와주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안전귀가하시길.